사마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인형들을 소개해볼게요. 일단 제가 이름 지은 애는 쿠마고요. 얘는 쿵, 얘는 송민이. 귀여운 송민이. 얘는 쿠마 엄청 커요. 확실히 이 A형이랑 차이가 많이 나고요. 근데 그나마 크다면 얘가 더 큰 것 같아요. 얘가. 송민이 잠깐만 나와볼래? 그러니까 얘가 요 정도 되는데 송민이는요 요 정도. 똑같은 건가요? 아, 달라요. 얘가 더 크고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나눠져요. 음, 마땅히 소개를 하자면 여기 요 사레마티비님이 자고 계세요. 하... 마땅히 설명할 게 없네. 여긴 파리 잡는 거 파리 하나도 안 잡혔죠? 이렇게 했고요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해요. 안녕.